그리고 보일러 용량, 우리가 보일러 용량을 산정한 이 물의 용량을 산정을 하는 겁니다. 이 물에 보통 1리터 기준을 하거든요. 보통 이게 500ml지만 1리터 기준으로 전기 용량은 860W 정도의 전기가 필요할 거고, 가스 용량으로는 500칼로리라는 산정이 돼 있어요. 한 450칼로리의 이제 가스 용량이 필요하답니다. 발열량이 필요한 거죠. 발열량이 필요한데 그물을 데피는데 한 평이 무조건 450칼로리냐 500칼로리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 보면 자기만의 산정 기준표가 있더라고요. 산정 기준표라는 건 사실은 없어요. 한 평에 600칼로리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배관이 12mm 배관도 있을 테고 15mm 배관도 있을 테고 20mm 배관도 있을 테고, 이런 게 배관 관수 용량에 따라서 한 평의 기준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집에는 450칼로리가 맞아, 우리 집엔 500칼로리가 맞아, 이거 알 수가 없잖아요. 보통 자기 집보다 이제 대리점이나 이런 데서 이 세상이 좋아졌는데 32평 보일러면 그냥 16,000 쓰면 되는 거 아니냐, 18,000 쓰는 거 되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질적으로 건축회사나 현장에서 32평인데 16,000이나 18,000 다니는데 한 집도 없어요. 제가 현장을 수백, 수천, 수만 곳을 다녀봤는데 16,000 칼로리를 쓰는 집은 한 집도 없어요. 다 22,000이나 25,000 칼로리를 써요. 그 말은 뭐냐, 그렇게 되기 때문에 평수에 따라서 물의 용량도 틀려지고, 이 물을 이제 32평 아파트면 320리터의 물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바닥에 320리터의 물이 있어야 되고, 그 물을 끓이는 시간도 중요할 거 아니에요. 320리터를 끓이는데 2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난방 연소 시간이 2시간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을 줄여주기 위해서 버너 보일러 용량을 한 단계 키워서 끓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난방이 훨씬 빨리 되겠죠. 그렇다고 엄청 큰 보일러를 쓴다고 하면, 옛날 보일러는 어떻냐면요, 보일러 키면은 모다가 계속 돌아가요. 365일. 난방을 틀어놓은과 동시에 365일을 모다가 계속 돌고 있어요. 그러면서 온도 측정을 해서 보일러가 가동을 했어요. 옛날 방식의 보일러는 이걸 순환모다가 연속 방식의 순환모다가 달려 있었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모다가 365일 계속 돌면서 동파도 안 되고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에너지 소비율, 에너지를 줄이자, 그리고 우풍도 없는 아파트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보일러가 지금 발전해온 게 단속 모다를 써요. 난방을 끄면 모다도 정지를 해요. 그렇게 따지면 물을 끓이고 있는데 순환도 안 되고 난방이 꺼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연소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한단 말이죠. 연소가 만약에 이 정도 뭐 10평도 안 되는 평수인데 보일러가 4만이나 5만 칼로리 달려있다. 그러면 기존 보일러 13,000 칼로리만 쓰셨을 때 한 5분 10분 연소가 되는데 5만 칼로리면 5배 차이가 있기 때문에 5분 10분이 아니라 1분 2분만 돌면 꺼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난방이 끓여지지도 않고 물을 이렇게 데펴지지도 않고 이 돌에 열을 흡수시키지도 전에 보일러는 꺼져 있는 거예요. 그럼 뭐다가 순환이라도 되면은, 순환만이라도 잘 제대로 되면은 열을 줄 수가 있는데 열을 줄지 못하고 꺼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보일러 너무 큰 것도 안 좋다라는 거죠. 너무 큰 것도 안 좋고 그만큼 또 용량이 커졌을 때 버너를 한번 불을 켜는 거, 우리가 가스레인지가 저가 있고 중이 있고 대가 있잖아요. 근데 가스레인지 저를 켰을 때랑 대를 켰을 때랑 가스가 소비되는 양이 그만큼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만큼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고 보일러를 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기 집보다 한 단계 큰 거를 선호하는 게 지금 현실에 맞는 추천이고요. 난방 용량은 그렇게 산정을 하는 거고요. 온수 용량이 있어요. 보일러 용량이 보통 13,000, 16,000 칼로리 같은 경우는 수도꼭지 한 개 정도의 용량이에요. 지금 아무리 세상이 발전해도 물을 하나를 끓이기 위해서의 1리터를 끓이기 위해서의 칼로리는 소모하지 않았어요. 그거가 아니라 물을 1리터를 끓였을 때 500칼로리가 들어가는데 500칼로리를 완벽하게 끓이느냐, 500칼로리 100% 다 써가지고 완벽하게 끓이느냐, 이게 완벽하게 끓이는 보일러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1등급 보일러가 있는데 열 효율이 92%잖아요. 그 500칼로리를 써서 1리터를 끓였는데 98%, 92% 이렇게 말은 10,000원을 떼었을 때 얼마나 버리느냐, 100분의 92%만 이 난방물을 끓일 수 있는 거고 8%는 밖으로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정용 보일러에서는 주열기환기가 있고 임의적으로 간접 열기환기가 있어요. 간접 열기환기 열 효율은 지금 condensing 보일러의 열 효율이 92%죠. Condensing 보일러, 린나이 condensing 보일러 몇 프로, 열 효율이 몇 퍼센트예요? 린나이 condensing 보일러 열 효율이 몇 퍼센트냐고. 경동나비엔 condensing 보일러 NCB 353 모델의 열 효율이 몇 퍼센트세요?
네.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왜 몰라 이거를. 92%잖아.
92%예요?
정해져 있잖아. 지금 친환경 보일러는 92%의 열 효율을 갖고 있어요. 그게 인증이 맡으려면 91%는 친환경 보일러가 아니라는 거예요. 92%가 돼야 친환경 보일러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물을 끓이기 위해서 92%의 열 효율을 갖고 있는 점은 뭐냐면 원래 92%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난방을 끓이기 위해서는 이제 댓글 중에 전부와 뭐 중부와 뭐 하부와 뭐 이렇게 열 효율이 나눠져 있잖아요. 보통 이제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물을 끓이기 전과 끓인 후, 끓이는 도중에 이렇게 자동차 보면은 녹스 등급, 에코가 나올 때도 있고, 녹색불이 켜지기도 하잖아요. 자동차 타면은. 그런 건 이제 연료비가 얼마만큼 늘어나냐, 이거의 차이를 말해주는 거거든요. 물을 끓이기 전에 이게 차가울 거 아니에요. 이때는 가스가 많이 들어갈 거고, 이게 끓인 후에서 이걸 유지시켜 주려면 이제 가스비가 덜 들어갈 거고, 그 차이를 말하는 건데, 92%의 열 효율이 나오는 건 이제 전중화 꼽아 보면은 98%까지도 되어 있어요. 중부하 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어느 정도 끓여놨다, 98%의 열 효율을 갖고 있다. 이제 난방 틀었을 때 98%의 열 효율이 있는 거고, 나머지 온수를 틀었을 때는 간접 열교환기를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이 난방수를 막 끓이고 있어요. 난방수를 끓이다가 여기 이제 냉온수를 이 물로 주는 게 아니라 간접 열교환을 시켜서 냉수가 이쪽으로 들어가고 온수가 돼서 이 간접 열교환기 100% 스텐이에요. 스텐 열교환기가 들어가는데 100% 스텐 열교환기가 들어가서 난방을 간접으로 이렇게 간접으로 물을 끓이는 건데, 이때 열 효율이 한 5% 정도 절감이 아니라 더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condensing 보일러가 98%의 열 효율을 갖고 있으면 간접 열교환기 이 안에 들어있다. 그러면 이 보일러는 93%의 열 효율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92%의 열 효율을 갖고 있는 거는 난방은 97%다. 온수는 92%다. 요렇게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부분을 간접 열교환기를 왜 사용을 그러면 없애면 되지 않겠냐. 그러면 고객님 난방수를 물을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제 기술적인 더러운 물 이걸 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물을 간접으로 열교환을 시켜서 물을 쓰다 보니까 깨끗한 물이 나오는 거예요, 고객님 댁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일러는요, 이제 난방수도 그렇고 점검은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보일러 연통 부분이 이제 있으면 연통 부분이 사실 실리콘이 뭐 지금 신형 제품은 사실 옛날 제품하고는 완전 틀려요. 옛날 제품은 석고분대로 감기도 하고 연통도 뭐 이렇게 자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가 많이 되기도 했잖아요. 사람도 죽고 했잖아요. 근데 요즘 세상은 좀 달라요. 지금 보일러를 하나 설치를 하잖아요. 얘를 설치하고 나서 얘 설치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도시가스 서류를 도시가스에 보내야 되려면 CO 경보기라는 걸 달아야지 인허가를 맡을 수가 있고, 도시가스 보일러를 설치하면 설치 확인서라고 보험증권을 가입해야 할 수가 있어요. 전문 자격증도 자격증이지만 보험 가입도 해야 되고, 그 보험 가입을 도시가스에 보내야 경보기까지 완벽하게 한 모습을 보내야 도시가스에서, 뭐 도시가스도 하도 많아요. 삼천리 도시가스, 그 다음에 예스코 도시가스, 코원에너지 서비스, 서울도시가스, 그 지역에 따라 도시가스 회사 이름이 다 틀리거든요. 공기업이니까 나라에서 맡긴 거예요. 나라에서 코원에너지야, 이거 보일러 여기까지 이 지역 좀 맡아서 너희들이 운영 좀 해줘라, 안전하게. 그렇게 공기업한테 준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도시가스 회사에다가 인허가를 맡아야 돼요. 저희가 인허가를 맡기 위해서는 이제 보험증권이라든지 아니면 보일러 설치를 완벽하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좀 안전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뭐 폐가스가 새면은 CO 경보기가 울릴 테고, 또 폐가스가 아니라 연통에서 뭐 실링 처리가 제대로 하면 도시가스에서 매번 와서 점검하고 이거 잘못됐다 얘기를 해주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만 잘 제대로 이행만 해주시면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예전처럼 쓰던 대로 쓰시면 되고요. 혹시 난방이 잘 안 된다 할 경우에는 이제 보일러 배관 청소를 해본다든지, 배관 청소도 비용이 들잖아요. 배관 청소도 비용이 들기 때문에 보일러 제조사에 문의하시면 필터 청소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보일러 밑에 난방 필터를 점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분배기에서 에어를 빼줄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솔직히 우리 집에 있는 거니까 내 거잖아요. 우리 집에 내 보일러가 있어요. 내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만약 이제 가스나 이런 걸 만들 때는 관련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무조건 하시는 게 좋겠지만, 뭐 그런 거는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laughs> 그걸 좀 만지지 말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에너지 절감을 하기 위해서는 꼼꼼함이랑 그런 이제 시간적인 부분을 이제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난방보다도 온수가 더 많이 사용하는 시대니까 온수가 가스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네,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상업용 보일러 보면은 뭐 97%, 98% 이렇게 열효율이 나오는 게 2차 열교환기가 없어서 97%, 98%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정말 실천할 수 있는 부분은 지구 환경이 좀 많이 노후되고 그런 상황이라 친환경 보일러를 쓰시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 기후변화도 많이 생기고 사실 우리도 죽겠어요. 보일러 수명은 몇 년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보일러는 도시가스에서 얘기하는 게 이 물을 끓일 수 있는 열교환기가 수명이라고 봐요. 도시가스에서. 저희도 그렇게 물론 보고요. 근데 이게 보일러가 무조건 망가지면 교체한다? 그런 세상은 지났어요. 망가지면 교체하는 게 아니라 열 효율이 떨어지면 교체하는 게 맞습니다. 도시가스 보일러라는 게 이제 연소가 되면서 이제 이물질, 공기에도 이물질이 있거든요. 이물질이 들어오고 팬모다를 당겼는데 바깥이 공기가 안 좋아. 그러면 기름때도 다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열교환기에. 열교환기에 축적이 이제 바로 다 빠져나가면 좋은데 축적이 돼요. 이제 모인다라는 거죠. 점점점 구멍이 막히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열 효율이 점점점 떨어지는데 그 기간이 6년에서 8년을 정도 도시가스에서 보기 때문에 보일러는 뭐 만약에 사용 도중에 6년차나 7년차에 고장이 난다 그러면 그때는 교체하시는 게 맞으세요. 새로 교체하는 게 가스비를 줄일 수 있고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들이 세워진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옛날처럼 뭐 20년, 30년 된 써도 보일러가 튼튼하게 안 망가지는 거. 그때 시대에는 칼라 텔레비전도 20년, 30년 갔으니까 그렇게 쓰셨는데 그게 좋지만은 않았겠죠. 지금은 뭐 모든 가전제품이나 보일러나 마찬가지로 10년 이상 쓰는 게 없어요. 그거는 사실 서로 죽자라는 건데, 보일러 회사도 보일러를 팔아야 보일러 회사가 유지되는 법 있듯이, 보일러는 제가 봤을 때는 6년에서 8년 그 사이 쓰시다가 바꾸시는 게 맞으시고요. 기능도 좋은 점도 있고 이런 부분도 있어요. 제가 서비스 시설이었는데, 저희도 뭐 옛날에 저 같은 경우는 린나이에 서비스를 오래 몸담고 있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에요. 최신형 최고급 모델이 있고 그냥 보급형 모델이 있어요. AS가 하루에 막 50집이 있으면 한 40집은 요 모델일 거고, 기타 보급형 모델들이 한 10집이 있겠죠. 기타 보급형 모델도 여러 가지라 뭐 최신형이 있고 준최신형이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부품이 얘만큼 갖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이 부품을. 그렇기 때문에 AS를 할 때 안 갖고 다녀요. 서비스 센터에 있고 저는 이 부품만 갖고 다니면서 유상 서비스를 즐겼답니다. 근데 이 부품이 망가지면 망가질 거 아니에요. 망가졌으니까 AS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AS 가면 소비자님한테 하루만 기다려 주시라, 내일 고쳐드리겠다. 서비스 센터 갔다 와야 되니까. 서비스 센터가 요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여유가 안 될 수 있잖아요. 다음 집을 계속 해야 되니까. 하루에 50집을 가려면 밥도 못 먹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똥오줌도 못 싸요. 서비스 기사님들 엄청 힘들게 일을 하고 계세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똥오줌도 못 싸고 밥도 못 먹고 그냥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서비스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겨울에 막 제일 잘 망가지는 게 뭐냐면 이제 온수랑 난방을 겸용해서 써야 되는 부분이고, 여름에는 온수만 쓰니까 잘 안 망가지는 거예요. 겨울에도 난방만 쓰면 잘 안 망가져요, 보일러가. 근데 <laughs> 온수까지 겸용해서 쓰기 때문에 잘 망가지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설명드리는 이유가, 사실 상업용 보일러는 한 가지 기능만 있다 보니까 잘 안 망가지고 오래 쓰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적용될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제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설명드리지, 뭐 이렇게 해서 무조건 절감이 되니까 이렇게 달아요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가스보일러나 에너지, 지금은 에너지가 많이 올라가는 추세인 것 같아요. 전기세도 많이 올랐고 가스세도 많이 올랐고 LNG도 많이 올랐고 LPG도 올랐고 등유도 올랐고, 지금은 에너지가 많이 이제 들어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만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으로 해서 이코노미를 사용하셔야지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상으로 국가대표보일러 떠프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희한테 힘이 됩니다.